달리다가 갑자기 시동이 꺼져 수리를 받았는데 그 이후에도 주행 중에 두 번이나 시동이 꺼졌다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이제 아이디 바꿨어요.
자동차가 꺼졌던 것 같아요.
아이디 바꿨어요.
제일 처음
이제 드래곤이 아닙니다. 레온입니다. 레온.
화요일 날
음! 레온입니다.
문제가 뭐냐면은 시간 한 네 시간 했어요. 네 시간 했는데 완전
쓰리디 알 닌텐도 하는 걸 찍어야 돼.
차 명장을 찾아갔습니다. 박병일 명장이 차 내부를 살피기 시작합니다.
잠깐만.
결함이 있는 커넥터를 없애고 차를 직접 연결해 수리한 부분을 꼼꼼히 확인합니다.
이것도 충전해야 되잖아. Oh my god. 괜찮아. 충전기 길어. 쓰리디에스. 충전기가 엄청 길더라. 야, 야, 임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면 지금 여기서는 좀 응급차였어요.
야, 임마.
우리가 뭐 고개를 차 섰다. 그러면 차 끌고 가야 되잖아요. 견인 안 하려면. 그럼 응급차 탄 거고, 그 다음에 하려면 원래 이 빼서 그냥 통으로 해줘야지 소리가 났고, 그냥 돈 줄이고 시간 줄이려고 하는 거죠. 근데 너무 더 없어가지고 다 이렇게 뭐
근데
쓰리디에스
비용 줄이고 아주 뭐 돈 들어갈 게 있나요?
됐어.
그렇다면 수리를 했는데도 왜 주행 중에 두 번이나 시동이
아직 자, 영상 끌게요.
다 보관하고 뭐 저쪽이 됐다 됐다 다시 툭툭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니까 이건 견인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죠? 화면 맞지?
그래서 체크해서 이렇게 하는 그런 방법, 옳지 않은 방법입니다. 그냥 해서 통째로 교환해 주는 게 한 번에 에이에스 되는 거예요.
그리고 컴퓨터 한다는 거 원래 뻥이었어요.
문제가 있으니까 회사의 잘못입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무상으로 수리해주겠다라고 생각합니까? 그러면 커넥터 접촉 불량이면 당연히 회사 잘못인 거죠.
제조사가 부품 전체를 선뜻 교체해주지 못하는 이유는 많은 비용 때문일 거라고 전문가는 지적합니다.
내 친구 거 빌려서 할까?
임시적으로 집변을 했을 때 그 수리비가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로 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와이 이거 이미 다 깼어요.
이렇게 수리를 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은 약 백육십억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고, 정상적인 하네스 전체를 교환하게 됐을 때는 어, 최소한 오백억에서 최대 뭐 다른 증상까지 이어질 경우 천백 원 이상까지 소요될 수가 있게 됩니다.
소리 좀 줄이고 확대 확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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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어, 당시 수리비 실질적으로 회사 입장에서는 상당히 고민스러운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되죠.
주행 중 시동이 꺼지는 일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행 중에 시동이 꺼지는 중대한 결함이 발견됐는데
주행 중 시동 꺼짐은 한 자동차에만 일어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뉴트, 지가르데, 이벨사르, 리자몽, 라프라스, 불카살빈.
달리다가 도로에서 시동이 꺼져 일이 발생된 적도 있습니다.
네, 세 개가 전설 포켓몬.
견인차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위험해 차를 직접 밀어 갓길로 옮긴 겁니다.
자,
팔 개월 전의 일이지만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공중날기. 씨, 너무 화면이.
천천히 가야 된다고 시동을
여기가 가라마을.
물론 차가 도로 위에서 멈춘 것도 놀랍지만 더 황당한 점은 산지 몇 시간 안 된 새 차였다는 사실입니다.
음.
김 씨는 새 차가 도로 한가운데서 시동이 꺼져 직접 밀게 될 줄은 상상도
집으로 가볼까, 오랜만에.
어떻게 새 차가 하루 만에 부품이 고장이 나냐.
조아마을.
그럼 차를 바꿔달라. 그러니까 교환은 이제 안 된대.
김 씨는 새 차로 교환받길 원했습니다. 시동이 꺼진 이유는 운전자의 잘못이 아니라 내부 회로의 이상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지금 문제 고장났다고 그냥 알려주니까.
내 집.
근데 알려주는데?
하지만 업체는 규정상 세 번 더 시동이 꺼지기 전에는 차를 바꿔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화면이 안 보이죠. 내 모토는 G I P. 뭐든지 부딪혀봐라 라는 뜻인데 온 힘으로 돌진해라 라는 뜻도 돼.
새 차가 주행 중에 시동이 꺼진 경우는 또 있습니다.
화살고비.
한 팔월 이십 일에 출고가 됐으면 삼십 일 근처에 시동이 한 세네 번을 꺼졌었어요. 꺼지는 지금 횟수로 따지면 지금 현재 전체 합치면
크왕. 나 말이지, 다음엔 멀리 떨어진 지방에 갈 거야. 거기서 새로운 추억을 만드는 거야.
하지만 정 씨는 시동이 꺼지는 원인도 알지 못합니다. 시동이 꺼져도 며칠 지나면 다시 저절로 시동이 걸리다 보니 정 씨는 번번이 거짓말쟁이 취급을 받아왔습니다.
우와도.
주행 중에 제가 일부러 시동을 돌려서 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억울해서 이때가 제 목숨을 걸고 어떻게 그러냐. 그리고 주행하다 보면 시동도 끄게 되잖아요.
자, 닌텐도 사용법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직원분들한테도 얘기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직원분들이 지금까지 사고 안 나셨잖아요. 그래서 그럼 지금까지 사고 안 났으면 앞으로는
자, 오늘 영상 이만 끊겠습니다. 시간이